지난달 원달러 환율이 치솟으면서 수출물가와 수입물가가 나란히 넉 달 연속으로 올랐습니다. 중동 오만 해상에서 일어난 유조선 피습 영향에 국제유가는 장중한때 4%까지 올랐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김완진 기자.
네, 김완진입니다.
김 기자, 수출물가와 수입물가가 나란히 올랐군요.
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물가 지수는 한 달 전보다 2.6% 오른 103.16을 기록했는데요. 지난해 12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오르면서 넉 달 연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난달 평균 원달러 환율이 3.7% 뛰면서 컴퓨터와 전자, 광학기기, 그리고 운송장비 등을 중심으로 한 공산품 수출물가가 2.6% 올랐습니다. 농림수산물 수출물가도 3.4% 올랐습니다. 반면 D램 수출 가격은 0.5% 떨어지면서 10개월 연속 내림세를 이어갔습니다. 지난달 D램 수출물가 지수는 76.7로 지난 2016년 9월 이후 가장 낮았는데요. 올해 들어서만 32.5% 내려갔습니다. 수입 물가도 한 달 전보다 2.2% 오른 113.66을 기록하며 넉 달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두바이 유가가 한 달 전보다 2.2% 떨어졌음에도 원달러 환율 상승이 국제유가 하락을 짓누른 영향입니다.
네, 밤사이 국제 유가도 짚어보죠. 최근 미국의 원유 재고가 늘었다는 소식에 가파르게 떨어지기도 했었는데 유조선 피격 여파로 다시 치솟았죠.
네, 이란 주변 호르무즈 해협에서 일본과 노르웨이 국적의 유조선 두 척이 어뢰로 추정되는 공격을 받았는데요. 피격 사건이 일어난 호르무즈 해협 인근 오만해는 중동의 주요 원유 수송로인 만큼 피격 소식이 전해지자 중동 내 긴장 고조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국제유가는 장중 한때 4%대로 치솟기도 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다음 달 인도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어제보다 2.2% 오른 52달러 22센트에 거래를 마쳤고요. 런던 선물거래소의 8월물 브렌트유는 배럴당 2.3% 오르며 거래됐습니다. 단기적으로 유가 공급이 차질을 빚을 우려는 커졌지만 미국이 셰일가스 생산량을 늘린 데다가 미중 무역 분쟁과 글로벌 경기 둔화로 원유 수요가 줄어드는 영향에 유가 상승폭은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지금까지 SBSCNBC 김완진입니다.